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현장에 함께 하게 되어서 더욱 분위기가 또 진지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유아장애인성교육학회 2024년 하계학술대회를 개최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2024년 우리나라의 유아 교육 그리고 보육 분야는 실로 큰 변화의 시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교육부는 지난 6월 27일부터 영유아 교육, 보육의 전담 부처가 되어서 국민이 믿고 또 편안하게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그런 일들에 명실상부하게 유보 통합을 실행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볼 때 교육은 가장 큰 강점은 함께하는 것이다. 또 그 함께하는 것의 가치를 발견할 때 또 큰 교육, 즉 배움이 일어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유보 통합 시대에 있는 우리는 그 함께하는 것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 속에서 지속 가능한 것들을 찾아내야 할 것입니다. 이번 8차 하계 학술대회의 주제는 유보통합이라는 시대적 흐름을 반영하여 유보통합의 시대에 다름의 가치에 대한 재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것으로 정하고, 기조 강연으로 대림대학교 오연주 교수님의 다름, 인식의 다름, 내안의 다름, 대처의 다름이라고 하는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또 주제 강연으로는 국립창원대학교 이창기 교수님의 다름에 대한 지속 가능한 배려란 게 무엇인가 라는 그런 제목의 강연과 꿈고래 놀이연구소의 박현주 소장님의 신경다양성 교실, 아이와 교육을 보는 새로운 시각과 실천이라고 하는 제목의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하계 학술대회를 통해서 유보통합의 시대에 당면하고 극복해야 할 다름이라고 하는 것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다양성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학술적인 논의와 토의가 활발하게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늘 그러했듯이 이번 학술대회도 많은 분의 참여와 또 지원에 힘입어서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이 기회를 빌어서 첨가하고 싶은 말은 이 모든 준비와 기술적인 그런 부분까지 우리 회원들의 힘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웨비나의 그런 환경에서 몇 차례 우리가 학술대회를 진행하면서 참 긴장하고 또 흔히 말하는 방송사고도 몇 차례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도 사실은 무슨 돌발 사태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여러분들께서 그 모든 것들을 스스로 해내려고 하는 그런 자조의 노력으로 바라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이 학술대회가 학문적인 연구와 현장의 실천을 공유하면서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고 성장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특히 많은 분들이 현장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모든 분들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하시는 우리 약 150분의 참여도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